여기 거대한 몸집에 엄격해 보이는 한 남자, 근엄한 표정으로 정면을 응시합니다. 구름이 황금왕좌, 손에 쥐고 있는 황금봉, 우측 독수리는 그가 하늘의 신 제우스 혹은 주피터임을 말해주죠. 무릎을 꿇고 있는 우아하고 섬세한 여인은 왜 제왕의 턱수염을 만지고 있는 걸까요? 이 알쏭달쏭한 이미지는 무슨 의미일까요? 이상적인 미와 완벽한 묘사를 추구하는 프랑스 신고전주의 화가 장 오귀스트 도미니크 앵그르의 주피터와 테시스입니다. 앵그르는 호메로스의 일리아드 신화 속 한 장면을 그립니다. 트로이 전쟁의 장군 아킬레우스의 어머니인 바다정령 테시스가 아들의 승리를 제우스에게 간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턱과 무릎을 만지는 기묘한 모습은 권력자를 향한 고대의 청원 자세였습니다. 제우스의 과장되고 당당한 자세는 앵그르의 나폴레옹 초상에도 나타납니다. 뒤편 구름에 제우스의 아내 헤라가 보입니다. 하루빨리 트로이를 멸망시키고 싶은 마음과 다른 여인을 향한 질투심이 헤라의 심란한 표정에 드러나지요. 완벽한 시각적 균형과 조화 속 인간의 운명과 신의 권위를 극적으로 드러내는 걸작입니다.